Go! 자, 가세요, 빨리. 자, 루시님 포킬 주세요. 예, 루시님 무조건 포킬입니다. 자, 해골부터 빠르게 잡아요. 자, 전 딜러 해골부터입니다. 엑소 울름이 여기 왜 왔어? 아니, 맞다, 와야지. 얘가 와야지. 맞아요, 맞아요. 아이, 깜짝이야. 저, 정배하세요, 빨리! 똥개 정배! 아, 진짜. 둘째님, 예, 저기, 저 마을관에 붙여요. 불러도 올리세요. 빠르게 잡아요. 황법사님 1. 네, 무조건 살리세요. 황법사님 1. 예, 릴리님, 헤드님도 황법사님 1 줘요. 네. 마피, 아이고! 진짜. 자, 피버님, 피버님 1 주세요. 피버님. 피버님 1 줘요. 자, X 잡습니다. X. X 잡아요, 빨리. 자, 추방, 추방, 추방. 예. 이거 집중 좀 해주세요. 아유, 진짜. 자, 피버님 무조건 해주세요. 피버님 죽으면 이제 끝납니다, 우리. 자, 루시님 포킬 주세요. 신기 두 분은 M 다 쓴다 생각하시고. 네. X 죽으세요, 빨리. 자, 밀리는 X 죽으면 마을가래 붙으세요. X 죽으면 마을가래 붙으세요. 계속 추방. 피버님 1. 피버님 1 주세요. 네, 다 잡았어요. 저까지 붙을게요. 자, 동굴 네모 잡아요, 원딜러분들. 예, 역삼은 냅두고. 예, 동굴 잡으시면 됩니다. 피버님 1. 자, 정범님, 루시님 힐 가세요. 정범님은. 예, 삐시, 빠세요, 빠져, 빠져. 공수 있죠? 오케이, 공수 있어. 안 들어갔나? 줄게. 오케이, 피버님 힐. 예, 네모 얼른 잡아요. 네. 네모만 잡으면 끝납니다. 오케이, 됐어요. 자, 아이고, 끝났다.